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신명기 11장 26절부터 32절까지 본문입니다. 복과 저주를 두나니, 복과 저주를 두나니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26절 나와 있습니다. 26절 말씀 보시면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자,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과 저주의 개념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자, 성경에서 말하는 복이 무엇이냐? 오늘 찬송할 때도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이렇게 찬송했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복이라는 말을 상당히 많이 사용을 하지요. 그러면 복이 무엇이냐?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하나님이 의도하신 대로 만들어지는 상태, 이걸 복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정복하여 모든 일들을 다스리게 된다. 이걸 복이다. 하나님이 주신 복의 내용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원래 의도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잖아요. 이게 하나님이 원래 의도하신 구원의 내용이었죠. 그 구원의 의도대로 만들어지면 이걸 복이라고 한다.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내 안에, 우리 심령 안에 그대로 이루어지면 이것을 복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이제 해당하는 대표적인 증거 한 사람을 소개한다면 바로 아브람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자, 복이 된다는 게 뭐죠? 큰 민족이 된다. 숫자가 늘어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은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복을 주어서 이름을 하나님의 닮은 사람으로 만드시겠다. 그래서 그의 이름이 실제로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 이게 바로 복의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가만히 보면 하나님이 부르셨다고 해서 다 그 모양대로 나아가지 않아요. 자기의 길로 가는 사람들도 많이 나타난단 말이죠. 그런데 그렇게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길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다시 깨달아서 하나님의 길로 돌이키는 자들, 이 돌이키는 자들이 바로 복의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야곱이 나중에 이스라엘이 되지요. 또 이스라엘이 나중에 신약에서는 교회의 모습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처럼 집을 떠났다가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와서 그 아버지의 집 앞에 안에서 아들로서 살아가는 것, 이걸 성경에서 복이다.
이걸 이제 문학적 표현을 하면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야훼, 여호와, 일단 발음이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부르지 못했습니다만 하나님을 두려운 존재, 함부로 말하면 안 되는 존재라고 착각하거나 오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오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고 주여, 아도나이 이렇게 불렀다는 거죠. 근데 주님, 큐리어스, 이건 헬라어로 큐리어스라고 하는데 주여, 주님이라고 부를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라고 부르라. 너희가 왜요? 아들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에서 아버지와 아들의 개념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들이 나중에 자라면 어떻게 되죠? 아버지가 돼요. 이걸 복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이걸 이제 세상에서는 순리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죠. 어떤 아이가 태어나면, 생명을 갖고 태어나면 이 아이가 잘 자라요. 그런데 어린아이가 되고 나중에 소년이 되고 청년이 되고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또 아이를 낳고 이제 아버지랑 부모로 살아가고 그렇게 나이가 들어가고 이렇게 쭉 살아가잖아요. 이걸 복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지 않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또 다른 경우, 이걸 이제 농사 짓는 것으로 비유를 하면 어떤 게 복이냐면 내가 씨를 뿌렸어요. 이게 잘 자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잘 자라서 마침내 열매를 이제 맺었는데 그거를 내 손으로 거두게 됐어요. 이걸 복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씨를 뿌렸어도 잘 자라지 않을 수도 있고 이걸 잘 자랐는데 나중에 이방 족속이 와서 이걸 빼앗아 가기도 합니다. 또 내가 기력이 없어서 거두지 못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내가 뿌린 것을 잘 자라게 하셔서 내 손으로 거두고 내가 이걸 먹고 마시는 것, 이걸 복이다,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이 의도하신 그대로 만들어지는 것, 이걸 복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와 함께 이제 설명하고 있는 것이 이제 바로 저주인데, 저주는 어떤 욕하거나 사람이 잘못되거나 미워하거나 뭐 이런 개념으로 설명이 아니고, 저주는 뭐냐면 복이 되지 못하면 이걸 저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의도하신 대로 만들어져야 되는데 하나님이 의도하신 대로 되어지지 못하고 계속 정체되거나 지체되는 상태, 그러니까 복을 이루지 못한 상태를 이걸 이제 저주의 개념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갈라디아서 4장 9절에 보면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말씀을 알지 못했던 사람이 이제 말씀을 배웠어요. 그럼 배웠다면 그런 삶으로 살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복이 되는데, 말씀을 알았으면 자, 말씀 그대로 살아가는 것으로 이제 승화되고 이것이 체화돼서 우리가 이걸 이제 소위 말하는 성육신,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의 인격과 성질을 이루면서 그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고 다시 율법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이걸 저주라고 한다고. 이걸 이제 그런 개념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내 안에 있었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 가운데 뿌려졌다면 어저께 말처럼 발아하거나 발화되어서 자라게 되고 이것이 인격으로 승화하게 되고 이 인격으로 그냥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삶을 그렇게 살아내는 자가 되는 것. 자, 이것이 성경에서는 말하는 복. 그렇게 되지 아니하면 저주, 그러니까 지체되거나 정체되거나 다시 말로는 이제 과거로 돌아가는 것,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것. 이걸 이제 성경에서는 저주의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이런 이제 비슷한 개념으로 우리가 예를 들 수 있는 게 이제 불교에서는 이런 거를 이제 윤회라고 하죠. 윤회는 이제 소위 말해서 뭐 다시 개로 돌아간다, 짐승으로 돌아간다 이런 말인데 그게 아니라 목적을 이루어야 되지 않아요. 근데 이루지 못하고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걸 윤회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과거의 상태, 어떤 성숙하거나 성장하는 모양으로 돌아가지 않고 자꾸 과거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걸 이제 고린도전서 13장에서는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그렇죠. 어른이 되면 어린아이 때 소식적이 있던 걸 버려야 되죠. 안 그러면 유치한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직도 성인이 됐는데 몸은 컸는데 생각하는 거나 말하는 거나 행동하는 게 다시 유치한 상태가 되는 것. 이거가 이제 저주의 상태, 복을 이루지 못한 상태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점점 점점 성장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어린아이에서 소년에서 청년에서 이제 노인에 이르기까지. 그래서 어렸을 때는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의 일을 말하기 시작하고, 청년들이 뭐예요? 환상을 봐요. 나의 욕망을 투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소망을 비전으로 품고 기도제목으로 삼고, 예를 들어 나이가 들게 되면 꿈을 꾼다는 거죠. 이게 생시냐, 꿈이냐 생시냐 하는 것처럼 정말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그런 일들을 일어나게 하시고 보게 하신단 말이죠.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래요. 꿈이야 생시야 맨날 이러잖아요. 이런 일이 생겨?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면 이게 꿈이야 생시야 하는 것처럼 그 표현이에요. 여기서 이제 그걸 꿈을 꾼다라고 이제 묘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믿음의 수준이 어린아이에서 소년에서 청년에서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것, 이걸 복이라고 설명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그 복된 백성으로 이루시기 위하여 부르신 줄 믿습니다. 믿음이 자라가고 이것이 내 안에 체화되어서 우리 인격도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간구하며 기도 가운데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복에 대한 내용들 살펴보겠습니다. 27절.
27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자, 성숙하고 성장한 사람, 복이 되는 사람은 어떤 일을 하느냐? 여기 보면 동사를 주목하시면 돼요. 항상 듣는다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된다. 자, 듣는 것은 곧 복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번역할 수도 있겠죠. 자, 장성한 사람은 뭘 잘합니까? 듣는 일을 잘합니다. 그렇죠? 듣는 일을 잘해요. 그래서 그 듣는 일을 잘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의도하신 바대로 이루시겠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해서 성경을 통해서 잘 들었던 사람, 그걸 이제 사무엘로 묘사를 하죠. 사무엘 상하로 나눠서 사무엘 상엔 사무엘이 잘 들었던 사무엘이 등장하고, 이 잘 들었던 모형의 좀 확장된 개념이 바로 다윗이죠. 다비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던 사람. 그래서 사무엘하 8장 6절에 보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이걸 이제 전쟁에서 승리하는 개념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다윗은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깨달아 나아가게 됐다. 그래서 자꾸 과거에 육신의 본능에 사로잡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의도하신 그 바를 깨달아 알게 되었다. 자, 이렇게 성숙한 자의 모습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반대로 듣지 않는 경우도 설명하죠. 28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자, 저주라고 하는 것이 복을 이루지 못했다. 그렇죠? 네, 다시 말해 말씀을 듣지 않는 거잖아요. 어린아이와 상태가 되는 거. 왜 그러냐면 여전히 자신의 생각과 경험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왜 성장하지 않을까? 왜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는데 믿음이 자라지 않을까? 믿음이 성장하지 않을까? 하나님을 못 만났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만났다면, 하나님을 경험했다면 모른다라고 얘기할 수 없고 못 만났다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했던 사람은 믿음의 수준이 점점 점점 확장되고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어떤 특별한 일을 경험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지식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만났어. 하나님 경험했어. 그러면 그때 경험했던 그 감격과 기적에 대한 환희는 결코 잊어버릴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런데 그러면 아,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우리 하나님 역사하시는구나. 그 말씀대로 나아가야 되겠구나. 그러면 다음에 어떻게 되냐? 말씀을 더 잘 듣게 되죠. 말씀을 들었더니 은혜를 받았고, 말씀을 들었더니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 여호와를 사랑했더니 비를 내리셨다. 하나님께 구했더니 응답하여 주셨다. 당연히 더 하나님께 더 나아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일들을 경험했는데 과거로 못 돌아갑니다.
만났다면, 알았다면 절대 못 돌아가죠. 근데 가만히 보면 아직도 하나님이 계시는가? 왜 내 기도는 응답하지 않으시는가? 세상은 왜 이렇게 불합리하고 불공평하고 부조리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아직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러한 상태, 그러니까 감각적으로 하나님을 이해하거나 깨닫지 못하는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 5장 13절부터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자, 장성한 자는 단단한 음식, 하나님의 말씀이 단단하죠. 그런데 이걸 어떻게 먹어요? 이로 씹어야 먹을 수 있단 말이죠. 이에는 이, 눈에는 이, 그 뜻이었잖아요. 원래 이가 없어서, 어린아이 때는 이가 없어서 젖으로 쭉쭉쭉 빨아먹다가 이가 생기게 되면 이제 씹어서 먹는단 말이에요. 씹는다는 건 그걸 소화시킨다는 것도 있겠습니다. 껍질을 까는 거잖아요. 겉에 있는 형식, 외형에 담겨져 있는 눈에 보이는 대로 이해하지 않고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그 내용물을 찾아서 먹기 때문에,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도하신 바로 깨달아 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른들은, 자, 장성한 자들은, 하나님을 경험한 자들은 지각, 시각과 감각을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게 된다. 아버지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말씀에 대한 이해와 경험이 없는 자들은 여전히 지체하고 성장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만나 주시옵소서. 만났는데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특별히 이제 여름이나 겨울에 또는 수련회가 있거나 부흥회 갔을 때 우리 하나님 역사하시고 만나 주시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을 따르지 아니하고 자신의 경험을 따르게 됩니다. 내가 우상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내가 온전한 사람이면 자기 방식대로 하면 좋아요. 내가 전문가이거나 그걸 잘하게 되면. 근데 아시다시피 인간은 연약하단 말이죠. 그래서 자신의 방식대로 하지 않고 어떻게 다 어디서 들은 것 같고 합니다. 남들이 하던 방식으로. 그러니까 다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어떤 목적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는 상태, 여전히 복이 되지 못하는 상태. 자, 이것이 이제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가나안에 들어갔으나 예를 들어서 여리고성을 점령했던 사람들이 아이성에 나아갔을 때는 대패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여전히 자신의 습성대로 함으로 무너지는 상태를 이 저주, 복이 되지 못한 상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29절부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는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 것이다.
자, 그리심산에서는 복을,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심은 이제 원래 의도는 뭐냐면 잘라내다 이런 뜻을 있고요. 에발산에서 에발은 민둥산, 벌거벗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변화시키신다라는 의도로 이 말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잘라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신의 것들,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것들이 벗겨지는 것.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운동력이 있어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골수와 그걸 찔러 쪼개요. 발가벗긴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내 생각과 의도가 무엇인지를 다 드러나게 하셔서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신다. 자, 이 과정을 통해서 자꾸 내 동기를 살피게 되는 거죠. 왜 이런 일을 하려고 하는지, 그 목적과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자꾸 살피게 해요. 그러면 이거 본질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 아니면 다 무익한 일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사람의 의도나 사람의 뜻을 하면 어떤 일을 하더라도 재료가 되지 못하고 헛되고 공허한 일이 되기 때문에 쌓이지 않고 방주를 이루지 못하고 성전을 구성하지 못해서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는 헛된 자의 모습이 되는데, 이렇게 어린아이의 상태에서 우리를 복 있는 상태, 하나님의 방주를 이루고 성전을 이루고 하나님의 일들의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의 모습으로 구원의 내용으로 우리 가운데 살펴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말씀과 진리 앞에, 성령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늘 묵상하고 그러한가 살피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늘 구하고 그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의도하신 바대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숙하고 성장한 사람들을 보면 뭐랄까요? 잘 자랍니다. 뭐냐면 배움의 깊이가 다른 것 같아요. 잘 배우는 사람들. <clears throat> 잘 배우는 사람들은 보면 보통 뭐 배운 대로 가르쳐준 대로 그거를 그대로 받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더 성장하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하나를 들으면 뭐 열을 안다 이렇게 하는 말이 한 개를 가르쳐주면 10개를 안다 이게 아니라 하나를 통해서 그 의도를 안다는 거예요. 그 방향성이 무엇인지를 안다는 것. 자, 그 지혜 있는 자를 가리키고 있는 말이죠. 교회에서도 저는 마찬가지다라고 생각합니다. 똑같은 신앙생활, 저도 이제 한 7년, 8년 교회에 있는데 이곳에서 말씀을 잘 듣고 잘 먹고 잘 자라신 분들은 믿음의 수준이 달라요. 말씀을 듣는 느낌과 삶으로 살아내는 그 수준이 다릅니다. 쭉쭉쭉쭉 자라고 막 크게 성장한단 말이죠. 이 사람들이 나중됐지만 나중에 먼저 된 자로 바뀌게 되잖아요. 원래 의도하신 바는 먼저 된 자들을 나중돼서 완성시키는 일이었는데 나중에는 유대인들, 나중에는 이방인들을 불러다가 오히려 그 자를 이스라엘 백성으로 세우시는 그 모양으로 이제 만들어 가신다라는 거죠. 자, 왜냐하면 말씀을 받는 깊이와 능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런 분들은 뭐냐? 복받았다. 복 있는 자라. 자, 이렇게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을 복 있는 백성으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하나도 놓치지 아니하고 배운 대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그저 우리는 아멘으로 잘 받아서 순종하기만 하면, 실제로 신앙의 능력은 어떤 능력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것에 있습니다. 믿음의 수준이 높으신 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잘 들으세요. 예, 잘 아멘 하시고 그럽시다. 뭐 거기에 토를 달거나 자기 의견을 말하거나 아 우리 뭐 그런 적이 없는데 그건 옳지 않은데 다 자기 생각이에요. 늘 새로운 환경에 새로운 것들 주시기 때문에 그 말씀을 따르는 훈련이 잘 되신 분들은 그렇게 합시다, 아멘 합시다. 그래서 늘 하나가 되어서 아버지 길을 쭉쭉 나가기 때문에 실제로 그런 교회나 그런 성도님들은 많은 일들을 또 해내기도 하고요. 사도 바울처럼 교회를 세우기도 하고 복음을 전파하기도 하고 이런 모양을 하는 것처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그래서 돌이켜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일이 참 많았구나. 자, 이것들을 고백하는 백성으로 만들어주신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을 동일한 모습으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아직은 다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이 저주가 사실은 나쁜 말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단어는 다 나쁜 말이 아니라 우리의 상태를 측정하는 정도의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옛날에 통지표가 수음이양가, 수음이양가, 우리가 수준 나눴지만 가하다, 양호하다, 아름답다, 그런 우수하다, 뛰어나다 이렇게 한 거잖아요. 거기 나쁜 말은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복으로 나아가도록 가르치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이렇게 소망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를 온전한 복된 백성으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